잘 나왔구마잉. 따라오세요. 그리고 옆집에 청소가 됐나 안 됐나 확인하러. 여기도 제가 바닥은 닦아달라고 했어요. 근데 뭐 워낙 더러운 곳이라. 이거 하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자가 아니에요. 원래 이거까지 안 해주기로 했는데 우리가 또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타일 서비스를 또 해드렸어요.
음. 아유, 착해라.
그런 소리를 종종 들어요, 저는. 사실. 엄마, 엄마. 이건 치우는 게 낫겠죠? 전신을 다 버리겠죠?
음.
아, 근데 또 쓰레기 나오면 어떡하지? 감당이 안 되는데. 내일 치워야 되겠다. <laughs> 네. 지금 사실 청소 때는 딱히 볼 게 없어서 갔다가 다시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디 가는데?
지금 이제 다시 범맥주. 저 오는 길에 고목수님 다섯 통 전화 왔습니다. <laughs> 어?
도면 보이소 캐라. 도면 보이소.
도면 보이소. 아, 여기 하지 말고.
어.
아, <laughs> 동수한테. 야, 아, 나 다 그리고 나왔는데. 정말 피곤하다. <laughs> 잠깐만, 자꾸 카메라를 보게 되네. 자, 이, 지금은, 아, 음료를 안 하셨구나.
음.
충, 당, 당 충전 안 하셨구나.
어.
속상한데? 저 당, 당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저도. 톡 끼면 툭 떨어지는 거 그거 없어요?
있지.
그 서비스 있어요?
음.
톡! 내가 사라져 볼게. 얍! 나타나 볼게. 얍! 고고고!
야, 초상권.
음료수 한잔 하러
왜 고개를 절레절레 하노?
도목수의 짜증이 시작됐다. 응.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열이 받는다.
이 나빠 십 점 정도 하면 돼.
허경영.
<laughs> 그게 뭔데?
정신놈 정신. 이거 허경영 한 발로 버티기.
허경영.
지금 살짝 멘붕이 왔어요. 밀키스를 다 먹지 못하고 버렸거든요. 목이 너무 마르네요, 지금 진짜로. 따라라라라. 이 햇살, 이 날씨.
날씨 먹구름이 꼈네요.
맛있다고 생각해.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지금 열 시 오십일 분인데 열한 시 반까지 오라네요. 굉장히 귀찮은데?
어디?
운암동이요. 청소가 다 끝났대요. 청소 점검을 하러 가야 되는데 제가 또 한 청소 하거든요.
음.
아주 내 눈으로 보겠습니다.
그래?
어, 가기 싫어.
차 타고 다시 가면 좀 걸리겠네 또.
응.
그냥 우리 순간이동으로 가자.
하나, 둘, 셋. 그러면 저기서 또 뛰면 제가 또 글로 이동하셔야 돼요.
음.
어, 지금 하시면, 찍으시면 안 되거든요, 이 공간은. 저희 아주 시크릿한 공간에서 찍으, 따라오세요. 제가 실수 확인을 한번 하러 갈 거예요. 현실! 벽이 똑바르지 않아서 치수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빡이 매트 붙이면 티는 안 날 것 같아요. 사백팔십에서 칠십 빼면 사백십.
뭐 하는데?
제 키 재고 있어요. 저 한 번씩 요런, 요런 작업이 좀 필요하거든요. 얼마예요? 키
백칠십사?
제가요?
어.
저 키 컸어요.
<laughs>
엄마, 나 키 컸어.
아, 여기는 할로겐 전기 힘들 것 같아요. 원래 저 반전 밑에도 할로겐 달고 싶었는데,
그럼 어떡해요?
어, 저는 그래서
망했네.
아니, 그런, 그런 말씀 어울리지 않으세요. <laughs> 저는 천장에 직부등을 끄겠습니다. 오케이. 내일은 어쩔 수 없이 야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목수가 끝나면 현장 정리를 하고
음.
구멍 있는 곳에 폼을 좀 싸서 방송할 때 좀 안 들어가도록 만들려고 했는데 내일까지 목 작업을 해야 되니까 내일 야간을 하고 <laughs> 아, 정말 진짜로 지긋지긋하다. 전 항상 이렇게 서 있어요. 인생이란 하나의 이게 제 사 번 춤이거든요. 굉장히 귀한 겁니다.
네, 몇 번까지 있는데?
저 이십삼 번까지 아, 주, 지금 준비된 건 이십삼 번이죠. 아직 개발 중이고요.
늘었어?
네, 술 먹고 제가 개발 하나 했거든요.
음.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끔찍이긴 했지만 <laughs> 배터리가 없긴. 원상 복귀.
손버릇이 안 좋구나, 미호가.
아니에요. 저 필요해서 잠깐 쓰려고 가져갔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쓰질 못하네요.
아, 너무 친절하네, 과장님.
그러니까. 네, 오만 원만 주세요.
아, 예.
<laughs> 제 차예요. 아, 뜨거워. 아, 어. 아, 신발. 십칠, 십팔. 신점을 가실까요? 가보시죠.
그럴까? 계단 내려가기.
어, 옆에서 찍어주세요. 계단 내려갈게요. 아니, 나 여기만 나와야죠.
그럼 여기 나온다 지금.
에이, 계단 내려.
아, 안 놀라시네. 선생님, 매실 레모네이드 어떠셨습니까?
카메라 안 켰어요.
아,
네, 맛있어.
맛있어. 실제는 끝났습니다. 와, 씨. 뭔데? 와, 뭔데? 아니, 벌이 왔어요, 벌이. 벌! 제가 이거 마이크 달라 했잖아요. 아? 전 가을에 태어났어요.
가을에 태어났어.
네. 어. 아! 야! 음료수 사러 가요.
응?
음료수. 고생하시는데 음료수 사러 가요.
응.
이게 첫 현장이다 보니까 그 업체 단톡방에도 올려서 뭐 잘못된 거 없는지 체크도 받아야 되고, 저희 회사는 다섯 시 현장 마감 시간에 항상 사진 올려요. 그거는 대장 방침. 내가 노나 안 노나 확인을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얼만큼 진행됐는지, 앞으로 할 게 얼마나 남았는지. 지...
정상이 없구만.
<laughs> 오늘 목수님들은 야간을 하신대요.
응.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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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름. 제 자식들. 벌 안녕. 난 대구 가요.
안녕.
안녕. 얍.
제 키가 더 커요? 이게 더 커요?
네가 더 크다.
맞죠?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내일 방통 치시기 때문에 방통 치면 비밀인데요? 여기 문 쪽을 막아야 되잖아요. 보고 막는 거.
지금 피스가 돌아가는 거가 네 손목이 돌아가는 거가?
보셨죠? 뭐가 돌아가는지. 누가 봐도 피스죠?
예전에 이거 하다가 손목 부러진 적 있다 이거.
좋았다면 추억, 나빴다면 경험. 조추 낙엽. 왜 이래 진짜 짜증나게. <laughs> 촬영장이 안 보이나 이 친구야. 뭐가 문제일까요? 아니 미친. 에이 진짜. 이거 이빨 붙이니까 이게 밀린다. 안 했어.
어, 아니.
어, 이거 뭔 냄새지? 어머. 어, 어, 밟으시면 안 됩니다. 손님, 아, 손님이. <laughs> 오늘은 끝났습니다. 아, 항상 바르게 자라와서 이렇게 물쇼 이런 게 쉽지가 않네요.
아, 물쇼였나?
네, 물쇼였어요. 물쇼였고. 끝났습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저는 퇴근. 세상에서 청소가 제일 싫다. 먼지나는 청소. 편집.
다 했는데 언제까지 찍어요? <laughs>
복장을 보니 매질을 하셨는 것 같은데.
아, 이 복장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
이태리에서 수입 바로 직수입한 거거든요.
아, 명품이에요?
네네네, 이거 보시기엔 냉장고 바지로 보일 수도 있으시겠다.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거라서.
아,
저는 피아르 프로잖아요. 또 뭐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
시속 오십 킬로미터.
랜드로버? 참, 내가 비켜주마.
네, 랜드로버.
참네. 자, 이거 밀고 있는 거거든요.
응.
참나 진짜. 씨. 더워. 남극 가고 싶습니다.
남극 가면 네가 좋아하는 것들 많네.
펭수. 아, 펭수랑 콜라보 원합니다.
고도 연락을 놓고 다니지 봤으니까.
펭수 제발 영상을 봐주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제게 동영상으로 올라가면 펭수 태그 오만 상 해야겠다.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펭수 사랑해요. 팽러뷰.
응. 방금 합방이 깨졌다.
<laughs> 저녁은 뭐 드실까요? 참네. 그러면 가서 잠깐만 서치를 좀 해볼까요?
응.
중흥동 가보셨을까? 안 가보셨죠?
응, 가봤나?
저는 한번 경험자거든요.
모텔에 있었던 게 끝이잖아.
말 되게 섭섭하게 하신다, 우리 벌.
어, 섭섭했어.
섭섭하게 하시, 섭섭하게 하신다.
이거 네가 인테리어 경력이 몇 년이고?
구 년이요. 내 인연! 가만두지 못할까! 펭수 콜라보 원합니다.
어. 옛날에 첫 현장 가가지고 막 울었잖아. 울고불고 난리 쳤잖아.
<laughs> 처음엔 그때 아무것도 모를 때 소행님이 현장에 내놓고, 아니 오지도 않고 진짜 봐주지도 않으니까 <laughs> 욕이란 욕은 다 먹었지 내가. 어, 잊을 수가 없죠. 저는 지금도 보는 분도 있고 안 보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때도 싸웠어요. 전 참지 못해요.
그래도 현장 치는 게 좀 나은가?
아니죠. 설계가 설계? 아, 근데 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침에 일찍 잘 못 일어나고 그러니까 제가 잠이 좀 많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설계가 훨씬 나은데, 설계는 어찌됐든 추울 때 따뜻하고 더울 때 시원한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현장은 아무래도 아 제가 추위도 더위도 너무 많이 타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네 설계 계속 할 때는 현장 나오고 싶어 했잖아.
맞아요. 그때는 너무 벅차게 일을 시켰어요. 직원을 뽑아줘야 되는데 뽑아주지도 않고 나 혼자 맨날 격리하고, 도면 그리는 건 별로 안 힘들었는데 설계하는 거, 설계 외적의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때는.
약 오백 미터 앞 서울, 순천 방면 직진방향 고속.
신경 쓸 것도 너무 많았고, 그리고 사무실 직원이 저밖에 없다 보니까 한 현장당 하나씩만, 한 통씩만 전화 와도 하루에 기본 몇십 통은 받거든요 전화.
잠시 후 직진방향 고속도로
응.
그게 스트레스가 많았지.
입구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지금은 좀 뭐라 해야지? 좀 편하죠. 그래도 사무실에 직원도 뽑았고.
입사 연도로 따지면 단위 위치잖아. 어.
아, 그렇죠. 이 회사 또 뭐 고인물?
어. 그래, 화석이지.
응, 고인물. 전화가 왔거든요, 지금.
응.
네.
어, 미호야.
네.
금속은 어떻게 됐어?
아니, 이제 전화해야 돼요. 그 뭐지, 유리 두께 좀 알려달라 하더라고요. Glass folding door. 그래서 만약에 작업을 하게 되면 견적에 맞아서 뭐 주말,
Glass folding door를 두께를 알 필요가 있나?
아니 제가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아, 배터리가 없어?
예. 아침엔 백 퍼센트였는데요. 제가 또 이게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잖아요 또.
그랬어? 그렇네.
지금 사 퍼센트네요.
알았어, 충분해. 가고 전화해줘.
알겠습니다. 저희 소장님은요, 되게 지금 여성 호르몬이 되게 많이 나오시는지 한껏 센서티브 하시거든요.
응.
그리고 저를 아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세요. 제가 한번 여러 번의 위기가 있었거든요, 이 회사에서. <laughs> 아, 장난이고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어, 우리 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장님?
어.
여기는 헐, 저기, 아, 팀장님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멕시칸 치킨. 저기 멕시칸 치킨 간판 있잖아요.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사십 년 전통의 멕시칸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먹어보세요.
다리를 저한테 양보하세요. 양보 드리는데 저는 양보해 주세요. 이렇게 먼저 부탁을 드려버립니다. 멕시칸 치킨 양념.
어우, 다리.
와,
아침에 편찮으세요?
진짜 맛있어요. 양념이 뭔가 진짜 옛날에 먹던 그런 느낌?
음.
사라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닭다리랑 싸우는 거 아니지?
일로 와. 일로 오란 말이야. 아. 아유, 뭐. 이 차 왔습니다. 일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 소주 여러 병 먹어볼게요. 열심히 일하려면 소주 다섯 병 정도 먹어야 되잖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스멜.
음. 스멜이 어떤데?
오, 잠시만. 밥 보세요. 밥, 밥 한번 insert 타주, 따주시겠어요? Insert, insert. 아, 뜨거, 씨. 이거 밥이 쌀밥이 아니네요.
그게 무슨 밥인데?
이게 뭐 쌀밥은 아닌 밥이요. <laughs> 넌 쌀밥. N O N E.
그래, 그만 휘젓고 빨리 먹어라.
그렇지.
혀디인데.
어우, 어우 뜨거워. 구수합니다. 제가 또 구수한 맛을 시켰거든요. 개운하신가요?
음, 개운합니다.
개운합니다. <laughs> 참네.
아이고, 술을 좀 모자라게 따랐네.
차가워. 그러니까요. 아, 저희 꽉 채우는 줄 알았네. 아유. 예의 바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